네, 더불어민주당 대변인 안귀령입니다. 경호처의 체포영장 집행 협조 촉구 및 그리고 국민의힘의 내란 동조 행태에 관련한 브리핑 두 건 진행하겠습니다. 경호처는 내란 수괴에게 부하 뇌동하지 말고 법 집행에 협조할 것을 경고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경호처의 과장급 이상 중간 간부들이 내란 수괴 윤석열에게 체포영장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 요구했다고 합니다. 경호처는 즉각 부인하고 나섰지만 경호처 내부에서 계속 드러나는 균열을 더 이상 숨길 수는 없습니다. 총기 휴대 명령을 받았지만 삽탄하지 않고 실탄이 없는 빈 총만 들고 다닌다는 내부 제보가 나오는가 하면 퇴근한 직원들이 휴가를 내고 돌아오지 않는다는 언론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모두 적법한 체포영장 집행을 막으라는 경호처 수뇌부의 부당한 지시가 원인입니다. 죄 없는 경호처 직원들은 좌절 속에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 경호처 수뇌부는 아직도 내란 수괴 결사옹위에만 매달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민낯은 추악합니다. 김건희의 생일에 의전 차량을 동원한 깜짝 이벤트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자신의 출세를 위해 자존심마저 내버린 자들입니다. 경호처의 실세를 자처하는 이들은 언제까지 직원들을 인질로 삼아 성렬 산성을 방어할 셈입니까? 김성훈 경호차장, 이광우 경호본부장, 김신 가족부장에게 경고합니다. 더 이상 경호처의 명예를 짓밟지 마십시오. 경호처는 내란 수괴에 대한 적법한 체포영장을 저지하도록 만들어진 곳이 아닙니다. 영장 집행에 지금 당장 협조하십시오. 협조하지 않을 경우 발생한 모든 후과는 경호처, 특히 김성훈, 이광우, 김신 삼 인방이 짊어지게 될 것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네, 다음 브리핑입니다. 지지층 결집에 환호, 다시 하겠습니다. 지지층 결집에 환호 작약하는 국민의힘, 극우의 길에 빠지면 되돌아 나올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이 지지층 결집을 보여주는 여론조사에 환호 작약하며 자체 특검법을 사실상 내지 않을 속셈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의원총회를 통해 지도부에 일임했다지만 내란의 진상을 규명하려는 특검법조차 거부한 것을 달리 이해하기는 어렵습니다. 차일피일 시간만 끌다 흐지부지 시킬 게 뻔합니다.
윤석열에 대한 체포영장을 집행하면 관저로 가서 몸으로 막겠다며 악다구니를 쓰는데 어떻게 국민의힘이 특검법을 낼 것으로 기대하겠습니까? 심지어 윤상현 의원은 내란 수괴에 대한 체포 시도가 내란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것이 내란 동조당으로 추락한 국민의힘의 현실입니다. 보수의 정체성을 찾자는 목소리는 당에서 배척당하고 전광훈을 비롯한 아스팔트 극우에 기대어 살 길을 찾는 내란 동조당이 남았을 뿐입니다. 한심하기 짝이 없습니다. 여론조사에 핏대 올려 답하는 극우의 울부짖음은 들리고 침묵하는 대다수 국민의 분노는 들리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보수를 볼모로 잡은 국민의힘이 벌이는 내란 동조 인질극은 결국 국민의힘의 파산으로 갈 뿐임을 엄중히 경고합니다. 네, 이상입니다.